비트코인이 다시 1억 5천만 원을 뚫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도 강세 심리가 확대되면서 미국의 투자자들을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더 크게 베팅을 하고 있죠. 리플도 다시 시총 3위를 탈환했고 이더리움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은 역대 최저 수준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 암호화폐 시장에 기존에 없던 새로운 메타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기관 투자가 지금의 불장을 열고 있다는 거죠. 과거 7년 동안 개인 투자와 서민들이 주도했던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기존 패턴은 이제는 먹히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때 어떻게 투자를 해야 우리의 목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는지 2025년 최대 히트작이 될 코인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늘 했던 대로 금요일부터 지금까지의 수익 종목 이 정리부터 빠르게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1억 5천만 원을 뚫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도 강세 심리가 확대되면서 미국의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더 크게 베팅을 하고 있죠. 리플도 다시 시총 3위를 탈환했고 이더리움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은 역대 최저 수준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 암호화폐 시장에 기존에 없던 새로운 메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기관 투자가 지금의 불장을 열고 있다는 거죠. 과거 7년 동안 개인 투자와 서민들이 주도했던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기존 패턴은 이제는 먹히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때 어떻게 투자를 해야 우리의 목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는지 2025년 최대 히트작이 될 코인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늘 했던 대로 금요일부터 지금까지의 수익 종목 정리부터 빠르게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16일, 16일, 16일 금요일 저녁 7시 반에 이렇게 신호 나간 종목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하이브, 월렛 커넥트. 이 중에 SNT를 먼저 볼게요. 분석 내용대로 단기 고점을 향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신호 나간 이후로 이때니까 9시간 만에 20% 이날 최대 수익을 올려줬습니다. 두 번째 종목 하이브를 보면 다음날 아침에 6% 달성, 월렛 커넥트는 5% 상승해서 마무리를 했네요. 그 다음 17일 코인 토요일 7시 반에 에이셔, 31분에 페페, 34분에 도지코인. 반가운 밈코인이 두 개나 나왔죠. 수익이 어떻게 나왔나 보면 에이셔가 하루 만에 13%, 페페는 하루 지나서 이 월요일 넘어가는 이 순간 13%, 도지도 같은 패턴으로 8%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일요일 7시 반 첫 종목 또 페페가 나왔네요. 중간에 다시 한번 신호가 중복해서 나온 거죠. 이 AI가 지표 분석으로 내보내는 신호다 보니까 이렇게 중복 신호가 나올 수가 있는데 저번 주에는 카이토 이 한 종목으로 수차례 수익 냈던 거를 보셨죠? 똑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 에이브. 다들 이런 걸 원하시는 거죠. 신호 나가고 5시간 만에 6%가량 상승. 그리고 단타 종목으로 희귀하게 이 비트코인이 나왔습니다. 어제 저녁 7시 40분에 신호 나가서 오늘 아침 고점을 찍었죠. 1억 5천만 원 뉴스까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다 보니까 이런 차트를 보여줘도 수익률 자체는 3%도 안 되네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거는 이런 단타 신호에서 제외하도록 수정을 해야겠습니다. 주말 동안의 수익률 정리해드렸고 이제 이렇게 신호만 보내는 게 아니라 이 신호대로 실제로 자동으로 매매가 가능하게 프로그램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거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때까지는 이 방에서 신호 확인하면서 그날 밤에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입장 방법 알려드렸죠. 010-2290-8285 여기로 신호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제는 2025년 최대 히트작이 될 코인 그리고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의 하락장이거나 조정장일 때는 비트코인, 트론, 리플 이 종목을 사 모으셔라. 제가 1년 내내 말씀드렸죠. 왜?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종목이라고 제가 확신하기 때문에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원화 대신에 저축을 여기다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 반대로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할 때 반드시 1순위로 주목하셔야 되는 거, 그게 밈코인이죠. 왜? 말도 안 되는 폭등 10% 20%가 아니라 10배, 20배, 100배, 200배 상승이 여기서 터지니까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 밈코인으로 번 사람이 주변에 많지가 않죠. 그 이유가 뭐냐? 너무나 많은 종목이 있으니까 대체 수만 가지, 수천 가지 밈코인 중에서 내가 뭘 사야 오를지 고를 수가 없고, 골라놔도 대체 이게 어느 세월에 상승하는지 이걸 모르니까 기다리기도 힘들죠. 그럼 지금은 어느 밈코인을 사야 되냐? 바로 트럼프 테마죠. 이제 다들 아시는 오피셜 트럼프 18,000% 무려 180배 급등하면서 이게 밈코인 폭등이다, 이걸 또 증명해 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뜨고 나서 말해봐야 뭐하냐? 뜨기 전에 말해줬어야지. 그때 한국에는 상장도 안 했는데 어차피 우리가 못 먹는 감 아니었냐 하시는 분들, 그럼 반대로 지금 살 수 있고 똑같이 100배, 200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다면 이번에는 정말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작년 8월 영상을 볼게요. 보이시죠? 8개월 전 영상. 지금 제목 그대로 검색하셔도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 볼게요. 지금 세계 정치에서 가장 뜨거운 사람 누구예요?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죠. 트럼프가 대놓고 만든 이 트럼프 코인 Make America Great Again, 이것뿐만이 아니라 뭔 베이비 트럼프, 아까 이름 나왔던 아들 배런 트럼프, 뭔 사이버 트럼프, 심슨, 슈퍼 트럼프, 별 말도 안 되는 코인 다 있어요. 바이낸스에서만 이렇게 100가지가 넘어요. 다른 데 다 합치면 200개가 넘습니다. 이게 다 밈코인이에요. 트럼프가 뜨면서 무조건 트럼프 코인도 뜬다. 그런데 트럼프 관련된 코인이 이렇게나 너무 많으니까 이 중에 뭐가 상승할 코인인지 알 수 없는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이걸 제가 해결해 드렸습니다. 다음 내용을 볼게요. 중국 코인의 왕 저스틴 선의 지갑 그리고 포트폴리오는 공개가 됐습니다. 공개된 코인 보유량만 10조 원. 당연히 숨겨진 건 더 있을 수 있겠죠. 저스틴 선의 공개된 지갑에 힌트가 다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다음 내용은 여기 포함된 게 뭔지 하나하나 설명하는 내용이니까 이걸 빠르게 넘어가고 진짜 핵심이 되는 부분으로 넘어가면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에 끼지도 못한 50만 달러가 안 되는, 즉 6억 원이 안 되는, 즉 아직 폭등이 안 나온 세 개의 코인이 뭐냐? 이게 진짜 재밌는 거예요. 이 남은 세 개 트럼프 밈코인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이래서 저스틴 선이 트럼프 지지 선언을 하는 거예요. 트럼프 테마 한 방에 시바이누처럼 9억 배, 플로키이누처럼 609% 이런 말도 안 되는 폭등을 또 먹기 위해서 각 종목에 50만 달러가 안 되는 돈으로 노출이 안 되게 분산해서 들어간 거예요. 저스틴 선이 보유한 트럼프 밈코인이 세 가지가 있다. 이래서 저스틴 선이 트럼프를 지지 선언하는 거다. 이걸 다 알려드렸죠. 그리고 이 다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렇게 보유만 할까요? 대선 앞두고 당연히 추가 매수 하겠죠? 추가 매수도 할 거다. 이것까지 확신에 차서 말씀드렸죠. 그 뒷부분에 제가 뭐라고 했는지 보시면 진짜 딱 한 번만 이거 사보세요. 근데 이게 업비트에는 없어요. 미국 거래소 하나 만드셔야 되는데 영어 조금만 할 줄 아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이름 비슷한 트럼프 코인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잘 모르고 비슷한 거 다른 거 잘못 사실 수가 있으니까 영어 잘 모르시거나 자신 없는 분들은 여기에 문자로 거래 남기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걸 다 언제 말씀드렸죠? 작년 8월 8개월 전 트럼프 밈코인이 올라가는 이유, 그리고 그 수많은 트럼프 코인 중에서 우리가 어떤 코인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근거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지금도 그 내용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심지어 미국 거래소에서 사는 방법까지 도와주겠다. 제발 좀 이거 사놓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결과 어떻게 됐어요? 트럼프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 취임하면서 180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밈코인의 최대 보유자 저스틴 선으로 다시 드러났죠. 지금까지 공개된 유튜브 영상에 이 모든 게 미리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내가 이때 이 영상을 못 봤다, 내가 봤으면 이거 무조건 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진짜 마지막 기회가 있죠. 왜 마지막 기회냐? 미국에서 이 트럼프의 밈코인 장난질을 금지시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사실 이게 맞긴 하죠. 대통령씩이나 되는 사람이 자기가 가진 힘으로 마음대로 코인 만들어서 마음대로 가격 띄우는 거, 자기 이익대로 하는 거, 자기 배불리게 하는 거 잘못된 거 맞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옳다 그르다 이렇게 국회의원들처럼 판단할 필요가 없잖아요. 문제는 이 법안이 통과되면 더 이상의 트럼프 밈코인은 없다는 겁니다. 이미 폭등을 끝낸 마가 오피셜 트럼프는 이제 끝났고, 아직 주목을 못 받은 제가 찾아낸 마지막 세 번째 트럼프 밈코인, 이거 준비하실 분 010-2290-8285 여기로 끝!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됩니다. 왜 끝이냐? 트럼프 밈코인이 이걸로 끝날 거고, 우리 구독자님들 매일 지친 몸 이끌고 나가서 힘들게 번 돈으로 뭐 식비, 핸드폰비, 집 관리비 이런 거 낼 거 다 내고 나면 우리가 맘대로 쓸 수 있는 돈이 거의 없죠. 이걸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애들을 위해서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아껴서 모아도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지를 못해요. 10년 전에 짜장면이 6,000원이었죠. 지금은 한 그릇 배달시키면 12,000원 줘야 돼요. 저축을 해도 해도 사실상 우리는 가난해지고 있는 겁니다. 일해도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이 사이클을 끝내시라는 의미에서 이 끝이라는 문자 글자 하나 보내시면 이 마지막 트럼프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번호 외우기 어려우시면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한 번에 문자를 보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때문에 나라도 힘들고 내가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지는데 트럼프 덕분에 버는 돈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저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보통 정도 됐다, 아니면 조금 더 운 좋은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도 사는 게 진짜 너무 힘들고 귀찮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엄마 아빠는 나보다 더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힘든 세월을 나를 키우시면서 버티셨나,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열심히 살아야겠죠. 편안한 인생, 행복한 가족, 우리 다 같이 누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